우리는 유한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웃기는 소리이지만은 우리는 유통기한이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살아있는 동안 우리는 하나님을 한 번이라도 찬양해야 되고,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께 한 번이라도 기도해야 되고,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 앞에 더욱더 한 번 더 순종할 수 있는 주의 자녀 되기를 축원합니다. 왜 유한한 존재인가? 우리는 죄에서 시작된 죽음이 항상 우리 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 죽음은 모든 걸 소멸합니다. 세상은 그래서 이 죽음을 두려워하며 죄 앞에서 벌벌 떱니다. 그래서 죽음은 무섭고도 슬픈 인간 운명의 큰 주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죽음에 대해서 꼭 그렇게만 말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말하는 것처럼 죽음은 생명의 끝이요, 아무것도 아니요, 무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이야기하지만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은 곧 또 다른 새 생명이 있음을 알게 되고, 죽음은 또 다른 소망, 우리가 더욱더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 가까이 가는 놀라운 역사의 체험을 갖게 된다라고, 전혀 다른, 물론 죽음 앞에 슬퍼하지만은 전혀 다른 슬픔, 또 다른 소망, 희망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이 슬퍼할 때 우리는 더 이상 슬퍼하지 아니하고 소망을 갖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 세상의 죽음 앞에 그렇게 두려워하고 떨 때 우리는 죽음에 대하여 전혀 담대하게 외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 이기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 부활이 우리 성도에게도, 그 부활의 삶이 우리에게도 있는 줄 믿습니다. 요즘 많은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를 조롱합니다. 기독교를 조롱하는 특이한 단어 하나가 사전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통탄할 일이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가 우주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의 한 부분에 대하여 조심스럽게, 때로는 그들의 입술을 가리고 삼가 조심하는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믿음 가운데 성령 충만한 가운데 예수가 다시 사셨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셨다 라고 고백하는 이 선언, 이 믿음의 선포 고백 위에 세상 사람들은 이 선포에 매우 조심하며 떨며 그들의 입술을 함부로 놀리지 못하는 기이한 현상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목격한 자가 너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부활은 은밀한 사건이 아닙니다. 예수의 부활은 숨겨진 사건이 아닙니다. 예수의 부활은 숨긴다고 해서 숨겨질 사건이 아닙니다. 예수의 부활은 은밀한 사건이라 치부하여 사라질 사건이 아닙니다. 예수의 부활은 증명하지 못한다고 해서 없어질 사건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본 자들이, 예수의 부활을 만진 자들이, 예수의 부활을 느낀 자들이, 예수의 부활을 경험한 자들이, 예수의 부활을 함께 잡은 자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 가운데 여러분, 더욱더 놀란 것은 예수의 부활이 그렇게 싫어서, 예수의 십자가가 그렇게 싫어서, 예수의 빈 무덤이 그렇게 증오스러워서 사람을 잡고 핍박하며 죽이기까지 했던 사울, 그 바울은 어느 날 갑자기 예수의 부활을 외치게 되었습니다. 예수가 다시 사셨다. 예수가 다시 살아나셨다.
어떻게 예수 부활을 증거하던 자를 잡던 자들이, 어떻게 예수 부활을 증거하던 자를 죽였던 자가, 예수 부활을 증거하던 자들을 핍박했던 그가 어떻게 예수 부활을 고백하고 예수 부활을 증거하고 예수 부활을 고백하며 선포할 수 있었던 것일까? 그것은 그 또한 예수 부활을 만지고 예수 부활을 보고 예수 부활을 경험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헛된 상상, 쓸데없는 염려, 혹시 거짓은 아닐까? 혹시 가짜는 아닐까? 우리를 속이는 것은 아닐까? 라고 걱정한다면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죽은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었던 여러 생물학적 이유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셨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바울은 이 사실이 너무 확실하여 예수님의 부활을 첫 열매라고 고백합니다. 과연 무슨 뜻일까? 과일나무에서 첫 열매가 맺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열매는, 그 나무는 또 열매를 맺습니다. 앞으로 계속 이 부활의 열매는 맺혀질 것입니다. 동일한 이 과일나무에서 동일한 색깔의 열매가 맺어지는 것처럼 해마다 또 맺어지고 해마다 또 맺어지고 열매의 지속성과 열매의 동질성 갖고 맺어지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부활의 첫 열매라고 이야기하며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들을 통하여 두 번째 부활의 열매가 될 거라고 그는 확신했습니다. 고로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우리에게 커다란 두 번째 부활의 열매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었기에 두려워 떠는 자들이 있었고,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다고 조롱하는 자들이 있었고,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다고 거짓이라고 말하는 자들이 있었고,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다고 슬퍼하는 자들이 있었지만, 이제 우리는 예수의 무덤이 비어 있기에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앞으로 우리의 무덤도 비어 있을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부활을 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러기 때문에 인생의 끝이 죽음이 아니라 부활이라는 이 사실을 전제로 얼마나 기뻐하며 얼마나 소망을 가지며 이 땅에서 얼마나 인내하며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확신을 가진 줄 모릅니다. 여러분, 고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으니 성자 하나님 믿는 우리도 두 번째 부활, 두 번째의 부활 열매가 될 줄 믿습니다. 고로 우리는 소망이 있고 우리는 인내가 있고 우리는 부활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린 죽음 앞에서 절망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사도 바울은 그렇게 또한 담대했습니다. 부활의 기쁨, 소망, 은혜를 여기서 끝내지 않고 우리가 부활의 첫 열매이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똑같이 예수님처럼 되겠다라는 소망이 계속 있었습니다. 부활의 날 우리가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옷 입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옷 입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흙에 속한 이 형상을 입은 것처럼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썩지 않을 몸으로 부활한다. 우리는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한다. 우리는 강한 몸으로 부활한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다. 우리는 이 땅에 약하지만은 하나님 우리를 강하게 해 주신다. 영혼과 몸은 이 세상에서 약하고 병들 때 있지만은 결국 우리는 부활의 날 그리스도의 형상을 입고 영혼과 몸이 완전한 존재로 하늘의 몸체로 우리는 부활한다라고 우리에게 또 다른 축복과 희망을 전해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의 부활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의 부활이 없으면 우리는 허무합니다. 예수의 부활이 없으면 우리는 가짜이며 거짓입니다. 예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첫 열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그 이후에 우리는 헛되지 않았고, 우리는 가짜가 아니고, 우리는 거짓이 아니고, 우리는 허망하지도 않고, 우리는 허무하지도 않고, 우리는 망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우리는 이렇게 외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예수님은 다시 사셨다. 부활의 능력이 여기에 있다. 부활의 소망이 여기 있다. 여러분, 우리 한번 다시 외치길 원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여기에 부활의 능력이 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부활의 소망과 인내를 가지고, 부활 믿음을 가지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나라에 선포하십시오. 이 나라를 묶고 있는 질투와 전쟁과 악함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 같이 물러가라 외칩시다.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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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제주에 외치십시오. 여전히 남아있는 4.3의 아픔과 상처, 그리고 질투와 분노와 복수, 이런 모든 악한 마음은 물러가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4.3의 아픔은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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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예수 부활을 통하여 받은 평강을 이 제주에 전하십시오. 다시 한번 외칩시다. 예수가 부활하셨다. 예수가 부활하셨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활의 사건과 소식 그리고 능력은 지금도 사실로 전해지며 또 전해져야 됩니다. 우리로 하여금 고백하게 하였고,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였고, 우리로 하여금 만지게 하였고, 우리로 하여금 듣게 하였사오니 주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하며 이 나라를 회복하게 하시고 이 제주를 치유하게 하셔서 평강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